안녕하십니까? 대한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작은 소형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 풍광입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산 아래 전원주택이 몇 채 있습니다. 주 산 아래는 길 끝이고요. 그리고 이곳이 매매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 잡초 깔아 놓으셨고 집 주변으로는 잔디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새말 인터체인지에서 이십 분 거리. 집 앞 데크입니다. 난로도 있고 바베큐 파티한 그릴도 있고 가족이 함께 오손도손 모여서 쉼을 누릴 수 있는 데크의 공간입니다. 차양막 해놓으셨고요. 버섯도 키우셨었습니다. 오셔서 미니멀한 삶을 누리면서 농촌 생활을 즐기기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집입니다. 데크를 집 옆까지 이렇게 설치해 놓으셔서 이 공간은 조용하고 사색의, 작은 사색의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집 앞으로, 집 옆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멍하기에도 또 바베큐 파티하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을 텃밭과 정원으로 예쁘게 가꾸시면 미니멀한 삶을 꿈꾸시는 분에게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총 면적 백오십사 평, 대지 구십칠 평, 전 오십칠 평입니다. 옆에 야외 수도를 지났죠? 석축 쌓아 놓았습니다. 보일러, 기름 보일러입니다. 보일러실이죠. 수도는 지하수입니다. 집 주변으로 정돈이 좀 덜 되어 있죠.
이천십 년 건축한 집이고 주인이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다가 매매하는 집이라 관리가 좀 미흡합니다. 오셔서 살뜰하게, 알뜰하게, 섬세하게 갖고 놓으신다면 집주인의 보살핌이 더해지면 기능적이고 아늑한 전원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청소 상태도 좀 미비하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실내는 건물 이십이 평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죠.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단순하게 기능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창 너머로 아름다운 풍광이 들어오는데 조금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필요한 집입니다. 오셔서 취향에 맞게 정원을 가꾸고 정리정돈을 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전원생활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서 방에다가 잔짐들 또 냉장고까지 보관해 놓으셨네요. 부엌입니다. 거실 화장실이죠. 집이 작아 미니멀한 삶을 추구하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이십이 평, 토지 면적 백오십사 평, 벽난로입니다. 옆에 장작 그대로 있네요. 오셔서 치우고 청소하고 정리하신다면 아주 깔끔하고 기능적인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